안녕하세요. 니팅앤돌스입니다. 네, 이번 작품은요, 이렇게 체커보드 문양으로 미니 숄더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바닥면은 이렇게 가죽 사각판을 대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 좀 제작을 했고요. 있는 깊이가 있는 가방이에요. 네, 이렇게 조임끈을 열고 닫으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가죽을 이렇게 두 겹으로 이렇게 잡고요. 뜨세요. 부터는 코마다 한 코씩 다 넣어주는데 V자가 다 걸리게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코마다 한 코씩 다 떠주시는데, 자, 뒤에 실은 항상 감아가면서 둘, 셋, 네 번째에서 배색을 해줬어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다음 코, 체인지 해주고, 네, 같은 방법이죠. 지금 이렇게 해왔던 방법으로 또 한 단을 떠줄 겁니다. 또 빼뜨기로 마무리. 자, 마지막 단 코마다 한 코씩 다 빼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걸어서, 네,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체커보드 미니 숄더백이 완성됐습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